일단은 어, 인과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로서 일 번부터 나오는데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이 있으면 그냥 간단하게 확인하시고 또 너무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다 외우지 말고 앞으로 여러분이 어, 쓸 표현 중에서 비슷한 표현도 막 세네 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정도만 알면 되니까 봐서 모르지만 않게 그렇게 확인하고 넘어가세요. 일 번 for these reasons라고 시작하는데 이게 여러 가지 어, 형태로 여러분이 쓸 수 있어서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는 거는 주로 여러분이 서론을 이렇게 서론과 본론 두 개와 결론 정도 이렇게 답안을 구성할 거예요. Task 투는 여러분의 의견을 주장하는 글이기 때문에 뭔가를 간단하게 서론에서 어, 문제에 대한 이해를 보여주고 본론 두 개에 걸쳐서 약간의 논의를 좀 구체적으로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할 건데 이렇게 복수로 표현할 정도면 for these reasons 이렇게 결론에 나올 법하고 각각의 본론의 마무리 문장을 장식할 때는 단수로 쓰기도 해요. 단수로 수일치를 한다고 하죠. For these가 아니라 for this reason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글 안에서 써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거 좀 감안해서 이런 이런 이유들로 또는 이런 이유로 뭐 단수든 복수든 필요할 때 여러분이 써야 되고 I am against excessive advertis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좀 과도한 광고란 뜻으로서 excessive라는 표현 꼭 알아야 됩니다 라고 또 강조할 거니까 추가적으로 이런 형용사나 명사 또는 어, 여러 가지 구문들 표시하면서 그렇게 좀 훑어볼게요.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뭐뭐의 주된 원인은 뭐뭐입니다로서 이건 이대로 외워야 돼요. The main cause of 명사구 is that 주어 동사로서 이렇게 전체적인 글의 뼈대를 좀 놓고 여러분이 빠르게 문장을 구성하게 하는 게 목적이라서 The main cause of damage to famous locations 나와 있는데 뭐 유명한 유적지나 이런 역사적 어, 관광지 이런 거죠. 그래서 유명한 유적지에 대한 이런 손상이나 좀 해를 입힌다는 거에 대한 원인이 뭐래요? Is that people tend to get overly excited 하면은 과하게 좀 너무 흥분하고 막 신나하는 거죠. When traveling, 여행을 할 때. 그래서 they'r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있어요? Forget the, uh, forget the historical significance of these places. 이런 유적지들의 역사적인 이런 그 의미나 이런 중대함이란 뜻으로 historical significance라고 표현할 수 있거든요. 아까 excessive가 당연히 알아야 되는 표현입니다 라고 했다면 여기서 historical significance of famous locations라고 표현하는 거는 조금 더 되게 유용한 표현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문 보면서 필요한 부분 추가로 표시할 거니까 음, 이 점 염두에 두고 또 빠르게 삼 번으로 갑니다. 뭐뭐 함으로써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고 the issue can be resolved by 동사의 ing까지 표시해 놓으세요. 그래서 뭐뭐 함으로써 이게 해결될 수 있다. By teaching students the correct way to utilize internet. 여기다 표시하려고요. 인터넷을 활용하다. 그냥 사용하다는 뭐죠?
당연히 use도 되죠. 뭐 인터넷은 the를 꼭 써야 되며 I를 대문자로 써야 합니다. 라는 것까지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I를 소문자로 쓰는 것도 뭐 오류로 어, 들어가진 않지만 요즘 너무 흔한 단어라서 그래도 원칙적으로는 I를 대문자로 쓰는 게 맞으며 어, 좀 더 흔하게는 오히려 이제 이게 조금 귀찮게 여기다 보니까 원어민들은 가끔 소문자로 그냥 쓰기도 해요. 근데 어찌 됐든 여러분은 원칙적으로 I를 대문자로 쓴다는 것과 꼭 인터넷이라는 것을 말할 땐 the를 쓰고 utilized든 used든 사용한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통째로 좀 알아놓으면 좋고요. 사 번 뭐뭐의 결과로 뭐뭐입니다. As a result 이렇게 통째로 알아놓는 게 당연히 기본적인 표현이며 some pets are considered as important as family members. 몇몇 애완동물들은 가족 구성원들만큼 중요하게 여겨집니다로서 가족 구성원, 이게 은근히 또 여러분이 막상 표현하려고 하면 빨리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항상 복수로 이렇게 표현하며 뭉뚱그려서 가족 구성원들을 좀 칭하는 거. 특별하게 뭐 어렵거나 이런 거 있으면 또 따로 표시해놓고 질문하시고요. 일단 쭉 보면서 음, 강조된 표현들에 집중하되 추가적인 표현들에 좀 더 우리가 같이 표시를 하고 있으니까 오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결과적으로 뭐입니다. Consequently 하면 말 그대로 결과적으로 이런 뜻이고 그대로 외워놓고 나중에 아까 제가 잠깐 한번 말한 것처럼 전체 글을 구성할 생각을 점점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보는 정말 이런 자잘한 표현들은요. 문장의 앞이나 문단의 중간중간에서 그냥 역할을 할 거예요. 이렇게 논리를 연결하는 역할 정도. 그래서 여기만 딱 봐도 결과적으로 란 뜻으로 뭔가 글을 되게 좀 논리적으로 써내려가는 사람 같잖아요. 뭔가를 충분히 설명한 다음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쓸 때. 여기 보니까 예문이 뭐 어때요? Watching T V with their children. 아이들과 티비를 보는 것은 can be a bonding experience. 되게 유대를 가지는 그런 경험. bond가 유대잖아요. 요거 되게 좋은 표현이네요. bonding experience. 굉장히 좀 유대적인 그런 경험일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으로서 아이와 같이 티비를 보는 게 꼭 나쁘지만은 않고 좀 아이와 유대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죠. 육 번 뭐뭐 때문에 뭐뭐입니다. Due to 명사가 나와야죠. His constantly ringing cell phone. 특별하게 어려운 표현은 없는데 constantly 이 정도? Ringing cell phone, 계속 울리는 그런 어, cell phone 때문에 it's difficult for him to have peaceful weekends. 좀 조용한 그런 주말을 보내기가 이제 저 이 사람으로 하여금 좀 힘들 어렵습니다라는 건데 constantly 다 표시해놓고 여기는 특별하게 어려운 표현 없는 걸로 넘어갈게요. 칠 번으로 갑니다. 예를 들어 뭐입니다. For instance, for example 큰 차이 없이 여러분이 쓸 수 있고 이게 시험 영어를 준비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이 모든 문장마다 앞에 이렇게 좀 적절한 전환어구나 linking device라고 하죠. 채점한 사람들은 이런 걸 여러 가지로 부르기도 하는데 여러 가지 명칭 중에 하나가 linking device라고 해서 어, 문장과 문장, 문단과 문단을 적절하게 이런 Linking device요. 이런 걸로 연결을 해야 논리적이다 라고 봐줘요. 왜냐면 워낙 짧은 글을 워낙 빠르게 여러분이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짜임새 있는 글을 좀 쓰기 위해선 이제 필요한 것들. For instance, for example 큰 차이 없고 여기는 어떤 예문인가요? I had a friend in high school. 근데 어떤 애였어요? Who always finished her homework before watching T V. 티비를 보기 전에 homework, 그 숙제를 어, 이건 셀 수 없는 명사라서 s를 쓸 수 없어요. 이걸 항상 끝냈었던 친구가 있었다 라는 식으로 뭐 티비 보기 전에 티비 어, 과제를 항상 끝내는 거는 조금 또 성실하고 특별한 어, 습관을 가진 친구입니다로 소개된 것 같은데 여기서는 크게 어려운 건 없지만 우리에게 티비를 보다라는 표현이 뭐였죠? 어, watch 티비이고 watch란 동사와 티비가 어울리며 여기에는 명사임에도 불구하고 s를 붙이거나 watch a 티비나 watch the 티비처럼 불필요하게 관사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로서 그냥 티비를 매체로서 보는, 볼 때는요, 관사를 쓰지 않고 뭐 우리 집에 텔레비전이라는 그런 기계, 티비가 뭐 두 개다, 세 개다라고 말할 땐 복수로 써야 되거나 관사를 쓸 수 있죠. 근데 일단 티비를 매체로서 볼 때는 관사를 안 붙이는구나 정도를 좀 기억하면서 watch 티비를 좀 표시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쉬워서 그렇죠. For, for instance, for example 여러분이 충분히 많이 들어봤을 법하니까 팔 번 표현 봅니다. 뭐뭐의 예를 들어봅시다. 이거 앞으로 여러분이 그 에세이 보면서 꼭 등장할 표현들이에요. 지금 다. 그래서 여기 좀 강조 표시된 거는 당연히 알아야 되고 부가적인 표현들 또한 좀 추가적으로 표시해 놓으세요. Take the example of 명사 이렇게 쓰면 돼요. Take the example of a 씨이오인데 씨이오의 예를 들어봅시다 라는 거고 어떤 사람인지를 쓴 거죠. 여기는 who chose a career, 뭔가 직장을 선택했대요. 사, 산업, 사업 쪽에서, 비즈니스 쪽에서 like his mother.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본인의 엄마와 같이 이런 비즈니스 쪽에서의 커리어를 선택했던 씨이오의 예를 들어봅시다 라는 식으로 뭔가 예를 들어볼 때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는 문장이었고 어, choose, 여긴 과거로 써있지만 choose의 과거 chose라는 동사이며 choose a career, 뭐 직업을 선택하다? 표시해 놓을까요? 네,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구 번으로 가면 예시를 나타낼 때 계속합니다. In another case, 뭐 또 다른 예론, 또 다른 상황에선 이렇습니다. I ask a friend for advice. Ask someone for advice 하면은 충고를 뭔가 어, 묻다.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s를 쓸 수 없으며 이렇게 여러분이 ask someone for advice 자체도 좀 어, 기본적인 구문으로 외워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And she told me, uh, she told me the same thing that my mother did. 우리 엄마가 어, 말했던 거와 같은 것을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더니 엄마가 했던 말을 똑같이 했나 봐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ask someone for advice 정도가 추가적인 표현이며 in another case 확인하고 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뭐뭐에서 보는 바와 같이 뭐뭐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볼게요. 일단 예문을 people are overly concerned 하면은 사람들은 좀 과하게 염려합니다. 걱정한, 걱정하는, 염려하는 이란 분사 형태의 형용사죠. 사람들은 과하게 걱정한대요. 뭐에 대해서? About appearance, 외모에 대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주로 외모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과하게 좀 염려합니다. As can be seen in the 어디서 보는 바와 같죠? The increased amount of money they spend on their image. 그들의 이런 뭐 외적 이미지나 아니면은 외모에 그들이 쓰는 돈의 양, 좀 늘어난, 늘고 늘어난 돈의 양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되게 appearance에 되게 많이 좀 신경을 씁니다라는 거고 appearance는 당연히 여러분이 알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아예 여기를 다 외워놓으세요. People are overly concerned about something. 이것도 유용하죠? 전치사 about 뒤엔 당연히 명사죠. 그러면은 전치사 about 뒤에 나오는 명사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 좀 과하게 염려합니다. 또는 필요에 따라서 얘는 없을 수도 있죠. 그냥 people are concerned about something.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명사에 대해서 되게 염려합니다. 십일 번으로 넘어갑니다. 뭐뭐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According to 어떤 기관 또는 according to 어떤 연구. 여기는 이제 어떤 연구냐면 by the Center for Disease Control이라고 해서 뭔가 질병 통제 본부, 뭐 질병관리본부 정도로 이해해 놓고 솔직히 이런 것도 여러분이 기관 명칭을 좀 알아놓으면요. 질병관리본부에 의한 어떤 리서치에 따르면 이러이러합니다라는 거. 그리고 리서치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뒤에 복수를 쓰거나 a나 the를 쓸 수 없습니다라는 것도 이런 예문을 통해서 좀 일단 봤으니까 앞으로 쓸 때 여러분이 이제 틀리면 지금 제가 설명한 게 기억나겠죠? 그래서 이게 보면서 일단 일 차적으로 뭘 좀 숙지를 했으면 앞으로는 여러분이 영작을 하면서 좀 틀려볼 기회를 가지게 될 거예요. So according to research by 어떤 기관, 어, policies and initiatives 하면 여러 가지 뭐 정책이나 이런 시도들이 어땠대요? 뭐 하기 위한 시도, 시도, 시도와 정책이었지? To encourage physical activity. 신체 활동이죠. 워낙 사람들이 어, 신체 활동 없이 너무 좀 수동적이고 좀 비활동적으로 요즘은 사나 봐요. 근데 좀 신체 활동, 좀 많이 움직이고 좀 활동적으로 좀 어, 외부 활동에 참여하고 이런 걸 장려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과 이런 시도들이 필요됩니다. To combat obesity, 뭔가 이런 퇴치하다, 그렇죠? 그 비만을 좀 퇴치하고 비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게 필요됩니다라고 어, 이런 기관에서 말했나 봐요. 이런 리서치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여기 이런 기관 Center for Disease Control도 좋고 대문자, 소문자 구별해서 외워놓으시고 정관사 the 필요하고요. 부가적으로 리서치는 셀 수 없는 명사이며 여러분이 어, 비만을 뭐 퇴치하다, 해결하다 여기 또 표시해 놓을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뺄 게 없이 여기서 나오는 모든 어휘랑 아이디어는 좀 익숙하게 어, 좀 숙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 번 같은 맥락이라 동시에 연속적으로 나올 일은 거의 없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막 세네 개의 동의적인 표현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이 하나하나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외워놓을 필요는 없지만 보고 뭔지는 알아야죠. 그렇죠? 그래서 십이 번 연구 결과는 뭔가를 보여줬습니다. Studies have shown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중에 써야지 라고 외워놓고 꼭 문장을 이렇게 시작하고 현재 완료에 대한 이해도 보여주고 뭐 주어 동사 수일치의 능력도 보여주고 that절 안에 있는 내용엔 여러분이 어, 딱 제시받은 주제와 연관 있는 그 예문을 써내야죠. 연구가 뭘 보여줬는데요? Even subtle changes 하면은 미비한 이런 미세한 변화요. 뭐에 있어서의 변화지? In advertising, 광고에 있어서의 약간 미비한 변화들조차 can induce 하면은 유도하는 거죠. 뭘 유도하지? 소비자들이 to buy a certain product, 특정 제품을 사도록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걸 많은 연구가 보여줬나 봐요. 그래서 광고라는 게 되게 힘이 크잖아요. 그래서 광고에서 뭔가 조금만 바꿔도 소비자들한테 뭘 사게 하도록 하는데 되게 좀 어, 힘이 있나 보죠. 여기서는 um, induce에다 표시, 여기서 여러분이 뭐뭐 하기를 유도하다라는 동사로 당연히 알아야 되며 뭐 induce customers to buy something 이렇게 쓰인 문장이었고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 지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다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계속 강조하지만 괜히 스트레스 받고 괜히 힘들 거 없고 보고 여러분이 어, 이거 나 외울 수 있는데 나중에 꼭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보라는 거죠. 뭐뭐가 입증되었습니다로서 it has been proven that 하면서 그냥 여러분은 중립으로 빠지고 어디서 기사나 신문이나 뭐 연구에서 내가 전공이라서 봤는데 이런 거 that절 안에 있는 내용이 입증되어 왔어. 이거 다 알려져 있는데 지금 현재 알려져 있는 상태인데 이런 뜻으로 완료 시제부터 시작해서 that절 안에 있는 내용만 여러분 잘 쓰면 돼요. 어떤 내용이 입증되었대요? Students tend to remember, 기억하는 경향이 있대요. 더 많이. Remember more if they go, go over their notes later. Go over 하면은 복습하다. 위로 가다, 다시 보다, 즉 복습하다. 이 표현도 알아야 되고 어, 여기가 좋죠. 뭐 go over their notes. 본인 나중에 수업을 듣고 이후에 그들의 이런 메모나 여러 가지 그 필기 사항 같은 거를 다 그들이 다시 복습한다면 더 많이 기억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게 입증되었습니다. 솔직히 당연한 얘기죠. 수업을 들은 다음에 자기가 좀 수업하고 필기한 것들을 다시 한번 보면 당연히 기억을 오래 가고 수업 내용도 더 오래 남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여러분이 여기서 이렇게 포장할 수 있고, 그래서 모든 문장의 도입부 눈여겨보시고 자신 있는 것만 나중에 쓰라고 할 거니까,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에세이에 걸쳐서 되게 되게 많이 이런 걸 볼 거라서 일단 일 차적으로 한번 여러분이 훑어보는 게 되게 좋은 연습이고요. 십사 번 Statistics have shown that 통계가 that절 안에 있는 내용을 보여줬습니다로서 또 현재 완료네요. 마치 지금 최근 들어서 이런 걸 다 이렇게 보여줘 온 상태인 것처럼 지금 현재 상태. 어, owning a pet 하면은 그 애완동물을 이렇게 데리고 있는 거, 기르는 것은 can reduce, 줄일 수 있습니다. Uh, reduce stress and increase happiness. 뭐 약간 행복감을 좀 증대시키고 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대요. 스트레스를 줄이다를 어떻게 표현했죠? 그거 표시할게요. Reduce stress. 이렇게 둘이 스트레스는 관사 없고 복수 안 되고 reduce란 동사랑 어울리며 스트레스를 줄이다 라는 표현을 나중에 써야지. 그렇게 또 표시하시고.